캡틴 마블 브리 라슨이 속편 더 마블스의 촬영 소감을 밝혔다. 십일 일 현지 시간 브리 라슨은 미국 라디오 채널 시리어스 엑스엠, 시리우스 엑스엠 과의 인터뷰에서 캡틴 마블의 후속작인 더 마블스의 크랭크인 소식을 전했다. 전편에 이어 캐럴 댄버스 역을 맡은 브리 라슨은 엄청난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며 매일 디즈니랜드에 가는 기분으로 촬영한다고 전했다. 한편 더 마블스에는 배우 박서준이 합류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미국 영화 전문 매체 스크린랜트는 박서준은 한국계 미국인 십 대 영웅 아마데우스 조를 연기할 것으로 보인다. 주요 히어로나 악당을 연기할 가능성도 높다고 내다봤다. 아마데우스 조는 한국계 미국인으로 헐크의 사이드킥이자 명석한 두뇌를 지닌 인물로 그려진다. 코믹스에서 가장 성공한 아시아계 사이드킥으로 평가되며 어벤져스, 에이지 오브 울트론에서 배우 수현이 맡았던 헬렌 조의 아들이기도 하다. 더 마블스는 내년 십일월 십일일 개봉 예정이다.